몸에 좋다는 토마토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사람. 토마토는 슈퍼푸드로 널리 알려져 있고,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좋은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요. 인도 언론타임 오브 인디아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토마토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신장질환 콩팥 질환이 있는 경우, 토마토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만성신장질환 환자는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므로 토마토 섭취 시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부종 신장이 약하면 체내 수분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부종이 생기기 쉽고 수분 함량이 높은 식품이라 이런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어 이는 다리나 발목의 붓기 혈압 상승 등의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수분 저류 증상이 있는 사람이라면 토마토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결석 토마토에는 옥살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 있어 이 성분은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독이 될수 있습니다. 토마토 역시 마찬가지이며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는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